야, 아, 이쁘다.
여기까지 딴 거야? 안 땄다고 했어?
안 땄어.
아, 이거 좀 덜 익었다. 에이, 좀 눌러놔봐. 아래치는 땄구만.
밑에치만 따란 게 참.
그 바닥치만 따요. 아직 안 익었어. 덜 익었지. 이게 이 골이 흰색, 은색으로 쫙 퍼져야 해요. 근데 아직 조금씩 덜 퍼졌잖아. 여기 흰색. 이거를 비춰봐봐, 카메라로. 여기같이 얘는 얘가 흰색이 확 퍼졌잖아. 근데 얘들은 아직
안 퍼져.
퍼지기는 끝까지 안 퍼졌잖아. 여기까지 착착 안 퍼진 데도 있고.
덜 익었, 덜 익었어, 덜 익었. 응.
이 흰색이 다 퍼져야 제대로 익은 것이고 맛이 제대로 든 거야.
땅어치 봐, 땅어치. 땅어치가 썩어. 따버려야 해, 그거지.
이건 따야고. 얘는 잘 익었어.
응. 쑥쑥 식혀갖고 먹어야겠네. 응. 내년에는 조금만 심어야겠네, 야를.
너 많이 심었어?
응. 아, 계속 연단계 또.
이거 쭉 내붙이면 안 되는데.
천천히 잘 따. 내비치지 마.
다 땄어. 두 가구네, 두 가구.
내가 씻고 가? 꺼? 이거 꺼야지.
꺼졌어?
몰라.
포기 사이를 50cm 띄었어요. 30포기 참외를 깎아서 드실 때는 이 태좌라는 부분, 여기도 이 씨앗이 달라붙어 있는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을 꼭 같이 드세요. 그래야 영양소를 더 많이 섭취한다는 말이요. 원래 참외는, 오이나 참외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. 근데 엽산도 참외에는 이 부분에가 많이 들어있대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버리지 말고 같이 드세요. 이걸 태좌라고 하는데, 보면은 이렇게 여기에가 씨앗이 다 달라붙어 있죠. 예, 이 부분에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대요. 엽산이라는 영양소가. 예, 근데 엽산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여자들한테 좋은 성분인데, 예, 첫째 유방암, 자궁암 이런 걸 암을 예방하는 그런 성분이 이 엽산이래요. 예, 이것을 많이 섭취하세요.